안녕하세요, 도기의 글러브입니다. 이번에 작업할 글러브는 검빨 배색에 쫄깃쫄깃하면서도 쫀쫀한 느낌이 드는 스위치 스페셜 모델 2등급 11.75인치 아이웹 내야수용 글러브입니다. 생김새는 이렇게 생겼고요. 검정색에 빨간 웰팅, 검정 바인딩, 빨간 끈피가 적용된 내야수 글러브입니다. 딱 보시면 이렇게 생겼고, 손가락은 쭉쭉쭉쭉 펴져 있는 스타일로 이렇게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쓰시면 이런 식으로 모양이 이렇게 잡힐 것 같고요. 아까 이제 고객님과 얘기하면서 말씀을 드렸는데, 아이웹이니까 웹끈이 금방 끊어지지 않나요? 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공을 외부로 굳이 받지 않으시면 크게 데미지 상관없이 잘 쓰실 수 있습니다. 오히려 아이웹이 간섭이 적기 때문에 조작감이 더 좋고요. 쓰기도 더 편할 수 있습니다. 단지 이제 이 아이웹의 특성상 외부로 자꾸 받다 보면은 이쪽에 이렇게 데미지가 오기 때문에 끈피가 조금 취약할 수 있지만, 가능하면 이제 포켓이라고 하는 여기 바닥면 이쪽으로 공을 받으시면 웹하고는 전혀 상관없이 크게 무리가 되지 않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생겼고요. 쫀쫀하고 가죽이 찰지는 느낌이 강한 글러브라서 아마 길들이고 나면 손에 착착착착 달라붙는 그런 느낌으로 쓰실 수 있을 그런 글러브인 것 같습니다. 요거 작업하면서 영상 좀 더 찍도록 하겠습니다. 모양은 이렇게 잡았습니다. 이렇게 여기 라인은 이렇게 꺾었고요. 이렇게 잡았고, 이렇게 펴지게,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벌어지게 작업을 했고요. 하나하나 착수했을 때 이렇게 오므러집니다. 한 칸 반 정도로. 그래서 공을 던지면 쫀쫀하게 공이 가죽에 딱딱 붙는 느낌. 이게 아주 부드럽게 막 날팡날팡 거리진 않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정도 움직이지만 공이 이렇게 딱 떨어지면 딱 잡힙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캐치볼 하시면서 사용하시면 손에 맞게 본인이 쓰는 스타일로 모양이 잡힐 것 같고요. 제가 어저께도 말씀드렸다시피 요즘 조금 쌀쌀해지긴 했지만 날씨가 따뜻해가지고 실질적으로 이런 날 캐치볼을 해보시고 해보시면 손에 열이 살짝 나면서 글러브 모양이 손에 맞춰지기 쉬운 딱 그런 좋은 계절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작업을 했고, 되게 나풀나풀하고 되게 부드럽게 작업은 하진 않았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냥 이렇게 뚝 해도 공이 그냥 딱 잡히는 느낌으로 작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캐치볼을 해보시면 공 잡는 게 상당히 수월하실 것 같고요. 무리해서 세게 움켜쥐는 그런 느낌보다는 살짝살짝씩 살짝살짝씩 움직이면서 쓰시면 손에 잘 맞는 편안하게 쓰기 좋은 그런 글러브가 될 것 같습니다. 가죽이 워낙 쫀쫀해가지고 제가 무슨 말 하는지 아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작업을 했고요. 요거 끝 묶고 조금만 더 만져서 마무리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작업이 마무리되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군가 그러더라고요. 글러브를 살 때 색깔 고민이 되면 검정, 빨강 중에 선택하라고. 검빨입니다. 그냥 선택하시면 될 것 같은 칼라. 이렇게 작업이 되었고요. 이쪽 라인은 이렇게 라인을 형성해 줬고 이쪽 라인은 딱 떨어지게. 그래서 하나하나 하나 착수했을 때 이렇게 작업이 됐고요. 공을 잡으면 위쪽, 중간, 아래 다 고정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잡으시면 어느 면으로 잡아도 그냥 편하게 잘 잡으실 수 있습니다. 아까보다 더 부드럽게 작업이 돼 있을 겁니다. 아까 보였던 것보다. 왜냐면 조금 더 작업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작업이 되었고요. 그냥 편하게 쓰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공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크게 불편 없이 잘 쓰실 수 있을 만큼 움직여지고요. 캐치볼 좀 하시면서 손에 맞춰주시는 작업만 조금 하시면 쓰기 좋은 글러브가 될 것 같습니다. 색깔이 이쁘고 라인 형성이 잘 돼 있는 스위치 스페셜 모델 2등급 아이웹 내야수용 글러브 길들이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